안녕하세요. 인천 천신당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또 해외에서도 구독해주고 아, 이렇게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천신당은 나름 바빠서 영상이 좀 늦어졌어요, 여러분. 그런데 많이 이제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앞으로는 빈 공간 없이 자주 올려드려서 여러분들을 또 즐겁게 보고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많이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간만에 올리는데 여러분하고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은 이제 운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셔서 오늘도 운을 갖고 또 여러분하고 주제를 갖고 또 영상을 올려요. 자, 이제 내가 오늘 말할 거는 운에도 운칠기삼이라는 걸 가지고 여러분하고 이제 영상에 올리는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주위를 살펴볼 때 쟤는 별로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뭐가 착착 잘 풀리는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 그게 운의 흐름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제 시험 공부, 이제 이 운이라는 건 항상 말씀드리지만 취업운도 있고 사업운도 있고 승진운도 있고 여러 가지 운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사람, 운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항상 천신당에서는 사주를 점검받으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연월일시. 자, 운칠기삼이 뭐냐면 옛날에 이건 이제 설화예요. 어떤 부분에서 이제 자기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고 열심히 했는데도 장원급제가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근데 옆에 보니까 쟤는 공부도 안 하는 것 같은데 턱턱 붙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너무 <laughs> 억울해서 자살을 한 거야. 그래서 옥황상제님한테 가서 따진 거야. 나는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했는데 왜 나가 자꾸 시험에 낙방을 하고 안 됐냐고 따지니까, 이 운명의 신과 정의의 신이 딱 술내기를 해서 술을 많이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이렇게 말해서 운명의 신과 정의의 신이 술내기를 한 거야. 근데 정의의 신은 술을 석 잔밖에 못 먹고 운명의 신은 일곱 잔을 먹었대요. 그래서 어, 사주팔자가 노력도 중요하지만 어, 칠할은 운이 따라준다 해서 이게 운칠기삼이 설화인데, 여러분 연월일시에 따라 운이 들어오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근데 운이 없을 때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되는 일이 좀 더디 가거든. 그래서 이 운이 받쳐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해가 바뀌면 운이 들어옵니다. 운이 들어왔습니다. 뭐 복 받으세요. 이런 말들이 거기에 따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주를 점검을 해서 내가 올해 시험을 보거나 직장에 승진운이 있거나 또 사업을 하려고 하거나 매매를 하려고 하거나 뭐 이럴 때 운의 기운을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넘이 어, 이렇게 잘 되는 것만 부러워하지 말고 나도 그런 기운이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해보셔야 돼. 무턱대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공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운의 흐름도 따르고 내가 노력을 더 한다면 이게 상승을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안 된다고 자포자기 하지 말고 내 운은 얼만큼 있는지, 어, 나의 노력은 또 얼만큼이 되는지 항상 확인해 보시고 뭔가를 시도하고 도전해서 꼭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운칠기삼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또 영상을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전화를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면 천신당이 영상을 올리는데 힘이 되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대단히 고맙습니다.